오디오 의사 닥터 슝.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디오 의사 닥터 슝의 아나운서 한선진입니다. 오디오 의사 닥터 슝은 현대인들에게 쉽게 찾아오는 여러 질환들에 대해 설명하고 이를 사전에 막을 수 있는 예방법과 치료법까지 알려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매주 다른 질환을 설명해드리니 해당 질환을 겪고 계신 분 혹은 이를 겪을까 걱정되어 미리 예방을 하고 싶으신 분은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그럼 닥터 슝의 병원에 찾아와 주신 여러분, 진료를 시작해볼까요?
I'm living with your ghost now. Everywhere I go, you follow me. Thought I left you in the background. Why you gotta keep on haunting me? All these perfect memories burning down in front of me. At least I got a great view, but it won't be from your bedroom. Ooh, you said the city wouldn't change you. Ooh, look at the monster that it made you. Can't get you off my mind. You said we'd be friends till the day we die. Well, I am still alive. They said the truth hurts, but what about lies? Got my head on my neck, oh, just to forget. Can't get you off my mind. They said the truth hurts, but you fucking lied. You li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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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ed. Do whatever you think that is right for you. Put yourself first, what you always do. I don't wanna get pushed to the side for you. You're the only thing I thought that I would never lose. I've been out of my head, you're in my head. I guess what we had was just a phase. Ooh, you said the city wouldn't change you. Look at the monster that it made you. Can't get you off my mind. You said we'd be friends till the day we die. Well, I am still alive. They said the truth hurts, but what about lies?
Can't get you off my mind. You said it too much, but you fucking lied. I wish we never met. I wish we never met. You rip my heart out of my chest. You rip my heart out. I wish we never met. No, no. You rip my heart out of my chest. My chest. Can't get you off my mind. You said we'd be friends till the day we die.
오늘 소개해드릴 질환은 바로 현대인 취약질환의 대표격인 거북목 증후군입니다. 거북목 증후군이란 목이 구부정하게 앞으로 나오는 자세를 오래 취해 원래 앞을 향해 C자형으로 나와 있어야 하는 목 척추가 쭉 펴진 채 앞쪽으로 기운 상태가 되는 증상을 말합니다. 거북목 증후군을 앓게 되면 목에 생기는 하중으로 인해 경추에 큰 압력이 가해져 뒷목, 어깨, 허리 등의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증후군이 장기화되거나 심해질 경우 뒷목의 근육과 인대가 늘어나 고통이 매우 심해지며 관절염의 위험이 생기고 두통, 폐활량 감소, 턱 관절 이상 등의 추가적인 증상이 더해질 수 있습니다. 심지어 압박을 받게 되는 경추가 뇌와 가깝기 때문에 여러 합병증의 위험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Oh, oh, oh. 음. 처음엔 아무 느낌 없었는데 매일 티격대면서 우리 싫지는 않았나 봐. 가끔 빤히 나를 바라볼 때면 어색해질까봐 괜히 단정만 부렸어. 네가 나를 좋아하는 거 다 알아. 근데 그거 알아? 너보다 내가 너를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아. I mean 내 맘이 너보다 앞서가. Oh no, no, no. 항상 늘 이렇게 곁에 내 옆에 있어줄래. 조금 느리면 뭐 어때? 나 이렇게 기다릴게. 풍선처럼 커지는 맘이 커지진 않을까. 내 맘이 자꾸만 그래. 날 보면 막 그래. 빠빠빠라빠빠야. 토끼와 거북이처럼. 빠빠빠빠라빠빠야. 요즘 따라 자꾸만 더 멋져 보여. 한 번씩 연락 없으면 괜시리 서운해져. 혹시 내가 너무 간 걸까? 조급해지면 나 괜한 투정을 부려. 네가 나를 좋아하는 거 다 알아. 근데 그거 알아? 너보다 내가 너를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아. I mean me, 내 맘이 너보다 앞서가. Oh no, no, no. 항상 늘 이렇게 곁에 내 옆에 있어줄래? 조금 느리면 뭐 어때? 나 이렇게 기다릴게. 풍선처럼 커지는 맘이 펑펑 터지진 않을까? 내 맘이 자꾸만 그래. 널 보면 막 그래. I'm in love with you. 조금만 더 서둘러줘. 우린 할 일이 많은데 늘 이렇게 곁에 내 옆에 있어줄래? 조금 느리면 뭐 어때? 나 이렇게 기다릴게. 풍선처럼 커지는 맘이 펑펑 터지진 않을까? 내 맘이 자꾸만 그래. 널 보면 막 그래.
그렇다면 거북목 증후군이 생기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이를 알기 위해서는 목이 구부정하게 앞으로 돌출되는 자세가 생기는 경우를 알아봐야 하는데요. 이런 자세가 만들어지는 데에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흔한 원인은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장시간 사용할 때 나타납니다. 컴퓨터 화면을 오랫동안 바라보거나 이동하면서 스마트폰을 봐 시선이 계속 아래로 향하게 되면 무의식적으로 머리를 앞으로 향한 채 구부정한 자세로 앉거나 걷게 되는데, 이러한 자세가 장시간 유지되면 거북목 증후군 증세가 진행됩니다. 그렇기에 평소에 의자에 앉아서 컴퓨터를 수시간 사용한다거나 이동할 때마다 스마트폰을 보는 사람들에게 흔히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특히 주로 장시간 컴퓨터 작업이 많은 사무직 종사자들의 팔십 퍼센트가 거북목 증후군을 앓고 있다고 할 만큼 일종의 직업병으로 취급되기도 합니다.
거부가 그 속도로 멀리 못 도망가. 게다가 그 길은 더 멀고 험하잖아. 상처가 아물고 자나면 떠나가. 진심이야 그럼 그때 보내줄 테니까. 숨지 마 차라리 내 맘을 훔치지 마. 거짓말 느리고 느린 너의 걸음마. 내 가슴 깊이 하는 말 내게로 와요. 마음을 둘 곳도 없고 더 갈 곳도 없는 슬픈 거북이 한 마리. 상처가 많아 너 혼자서 매일 외롭게 숨는 거니. 너를 지킬 수 없고 더 사랑도 없는 내 가슴 아픈 이야기. 조금 늦어도 좋아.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하루만 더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자꾸만 주문처럼 외우는 혼잣말. 거부가 널 볼 때면 내 모습 같아. 눈물 나 미친 듯이 계속 흘러나와. 새싹이 나겠지, 꽃이 보이겠지. 내 눈물에 사랑은 씨앗을 꼭 품겠지. 내 가슴 깊이 하는 말 내게로 와요. 마음을 둘 곳도 없고 더 갈 곳도 없는 슬픈 거북이 한 마리. 상처가 많아 너 혼자서 매일 외롭게 숨는 거니. 너를 지킬 수 없고 더 사랑도 없는 내 가슴 아픈 이야기. 조금 늦어도 좋아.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나보다 느린 내 발걸음에 맞춰 걸으면 더 이상 너 혼자 울지 않고.
거북목 증후군 예방 방법으로는 평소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깨와 턱을 뒤로 젖히고 가슴을 펴며 몸의 중심을 뒤로 가져가는 자세로 지내는 것이 좋죠. 또한 거북목 증후군은 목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몸의 불균형과 같이 오는 질환이기에 크로스백을 매거나 다리를 꼬거나 한쪽 팔로만 무거운 것을 드는 것, 짝다리로 서는 것, 양반다리로 앉아있는 것 등 몸의 불균형을 만드는 생활습관 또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올바른 전자기기 사용 자세도 매우 중요한데요. 컴퓨터를 사용할 때에는 모니터 밑에 받침대를 둬서 모니터 화면 가운데 부분이 눈높이까지 올라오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컴퓨터 장시간 이용 시 한 시간에 한 번씩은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좋죠. 그리고 스마트 기기를 이용할 때는 고개를 숙이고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눈높이에 스마트 기기를 들고 사용해야 합니다.
Rainy day I have a trauma that related to you, oh my. I'm set to do everything except to think about you, oh my. My side is only window. It is no play mistake I have ever made. 비에 젖은 거리로 나가 널 떠올려. 음, 비 냄새 잊어가던 향수를 떠올려. 안개가 자욱한 도시 빌딩들 사이로 어디선가 잘 살고 있을 너를 떠올려. Hate this rain 가을이 가면 그때는 편하게 잠에 들까. Hate this rain 겨울이 오면 시린 내 맘도 얼어붙을까. 비가 내려와 It's rainy day 넌 말했잖아. 끝내자 차가운 말투로. 있잖아 사실 바뀐 건 하나여서 좀 짜증이 날 뿐이야. 한 평짜리 방 안에서 나는 남들의 하루를 관찰해. 세상은 모르겠어 나 없이도 잘만 돌아가네. I think of her but she do nothing for us. 원래 이런 거래 다 끝난 사이면 아 다시 얘기하자 비가 다 그치면 yeah. 흐릿한 시간은 날 괴롭혀 yeah. 빗소리는 자꾸 날 깨웠어. I know it as fuck. 괜찮겠지 계절이 지나면 이 우울함이 나를 떠나갈 때면. 새벽 내내 뒤척이다 이제야 잠에 든다. 그리운 뒷모습 비에 쓸어내리며 널 끝내 잡지
보통 거북목 증후군의 치료는 별다른 수술이나 기구보다는 스트레칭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간단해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제 오늘의 처방전으로 거북목 증후군을 교정할 수 있는 스트레칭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드시 선 상태로 벽에 기댄 후 발 뒤꿈치, 엉덩이, 어깨와 뒤통수를 벽에 밀착합니다. 그 후 턱살을 모은다는 느낌으로 턱을 뒤로 최대한 당깁니다. 뒷목이 당긴다면 제대로 된 자세를 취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 상태를 오 분간 유지합니다. 이를 삼 세트 정도 반복하면 됩니다.
만약 질환을 앓고 있다면 스트레칭 과정에서 어느 정도의 근육통을 느끼게 될 텐데요. 근육통 때문에 한두 번 하고 말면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하니 이를 견디고 꾸준히 스트레칭을 하다 보면 분명 긍정적인 변화가 올 것입니다.
널 처음 사진으로 본 그날 구십구 년 일월 삼십일일 그날 이후 지금 이 순간까지 나 하나만 기다려준 너를 오늘도 습관 같은 내 전화 따스히 받아주는 너에게 세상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준 너를 너무 사랑해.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우리 처음 만난 그날에 시간 속에 희미해지는 사랑에 그대가 흔들린데도 그땐 내가 잡을게요. 그대처럼. 너무 편한 사이가 싫어서 너무 오랜 사랑 힘들어서 아픈 눈물 흘리는 널 돌아서 못된 내 마음도 기다려준 너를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우리 처음 만난 그날에 시간 속에 희미해지는 사랑에.
매주 목요일 저녁 건강에 한 발씩 다가가는 오디오 의사 닥터 슝의 오늘 진료는 여기까지입니다. 평소 자신의 생활 습관이 건강을 해칠지 걱정된다면, 앞으로 다가올 수 있는 각종 질환에 대비하고 싶다면 매주 목요일 저녁 오디오 의사 닥터 슝의 진료실 문을 두드려주세요. 지금까지 오디오 의사 닥터 슝, 연출 채준혁, 기술 명세린, 진행 한선진, 제작의 숭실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